안녕하세요, 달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들고 온 플립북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새콤달콤 한 개 먹고 시작해야지. 당 떨어졌으니까 wrapping지 가져오면서 당이 떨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요새 flip book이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flip book을 준비를 했는데 저는 키치키치한 귀여운 캐릭터들을 가지고 flip book을 꾸며볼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대형 wrapping지 두 장을 써서 한쪽 면부터, 긴 면부터 하면 돼요. 손으로 들고 한쪽을 먼저 맞춰야 돼요. 이렇게 한쪽 면 다 맞추면 다시 또 이렇게 따뜻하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아, 떼나와. 왜 떼나오지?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풀을 붙여가지고 동그랗게 울어요. 조심해서. 그러면 지금 저희가 만든 게 안으로 들어가리 하나, 겉에 들어가리 하나, 이렇게 만들었어요. 보시면 여기가 훨씬 짧아요. 이쪽은 이제 어차피 재단할 거니까 어차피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상관없고, 펴주고 이제 꾸며주면 되죠. 이제 꾸며주면 됩니다. 자, 패턴지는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스위머스러운 애들이랑 귀여운 애들을 몇 개를 꺼냈어요. 봉투가 최대한 8개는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를 넣었는데 약간 제가 이런 메모지도 많거든요. 이런 메모지가 많아요. 이것도 쓰면 괜찮... 와! 이거 봐봐요. 편지 봉투 모양이야. 이거 써야지. 이런 wrapping지가 많으니까 이것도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다. 얘도 써야겠다. 잠깐만, 얘도 쓰고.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하나 봉투 하나 만들어 볼까요? 너무 귀여운데? 이런 거는 자를 대고 이렇게 만들면 봉투를 훨씬 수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건 반듯하게 접기 힘들잖아요? 이럴 땐 자를 대고 만들면 돼요.
봉투 하나 완성! 헐, 여기로 거꾸로 했네. 확실히 풀로 봉투를 만드는 게 훨씬 빠른 것 같아요. 칠하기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약간 이 풀이 근데 좀 잘 붙네요. 붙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편지를 여기다가 쓸 용량으로 여기다. 너무 잘 어울려. 얘 물아일체야. 완전 이 편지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아니 조금 밑에다, 좀 밑에다. 짠! 일단 한번 대충 잘라야겠어요. 으아. 짠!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거를 풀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너무나 영롱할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하는데 그냥 이제 네모 붙이면 웃기니까 이거를 물결 모양으로 잘라준 다음에 붙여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잘라서 이렇게 살짝 삐뚤어진 거는 풀이니까 움직일 수 있어요. 이렇게 붙여주고 아까 만들어뒀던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가 귀여워. 이렇게 되는 봉투입니다. 원하는 위치만큼만 이렇게. 근데 수납 공간이 진짜 많네요. 뭐 넣죠? 고민인데? 여기 위에다가 하트 모양 하나를 그릴게요. 슝. 이렇게 한 다음에 창뚫기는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칼, 준비는 칼과 가위입니다. 가위. 칼로 조심조심 삼각형을 잘라주세요. 그럼 여기 구멍이 뚫렸잖아요? 그럼 그 사이로 위에 가위만 놓고 자르시면 예쁜 창뚫기를 하실 수 있어요. 가위질만 잘하면 돼요. 이렇게 하트를 구멍을 총총 뚫어줬고요. 이 아이를 짠! 이렇게 하고 저 여기다 레이스 두르고 싶거든요. 이거를 반 잘라줄 거예요. 너무 두꺼워서 구겨도 돼요. 그래 좀 가까이 붙일 필요는 있어요. 왜냐면 그래야 하트의 모양이 보이거든요. 여러분 로제트 만들듯이 주름을 만들어줄게요. 야, 너무 잘 붙네. 여러분 진짜 플립북은 힘든 존재였어요. 포장을 막 몇십 배로 더 해야 되는 거잖아요. 됐다! 와우! 그래서 저는 이제 키치에 러블리를 더한 거죠. 일단 두 페이지 완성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짠! 진짜 이거 플립북이 진짜 하루 종일 걸리는 것 같아. 정말 오래 걸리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그거 아세요? 이제 구도만 막 잡은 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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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직 꾸미는 거 1도 안 했어요. 이쪽에다가는 붙여서 여기는 하늘색 그 배경지잖아요. 그러니까 핑크핑크 위주로 해가지고 꾸며줘. 아까 나의 내일 이어서 하시면 어때요? 아, 그거 괜찮다. 내일 한 번 더. 저희 트로다스 찍고 보세요. 어디까지 완성을 했냐면요. 대충 이제 구도는 다 잡았거든요. 왜 이렇게 구도 잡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어? 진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아, 나 이거 가지고 플립북 많이 또 해야 되겠는걸? 이렇게.